얘를 왜 타요? 60을 사는 수요층의 니즈가 무엇일까?
안 팔리는 이유가 있다.
좋은 차 리뷰하러 와서 까는 것만 같아서 미안해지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콰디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GV60을 갖고 와가지고, 친구 마스크남이시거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난 베르디움 때 나왔던 용산.
네, 마스크 남입니다.
<laughs> 얘는 출고가가 얼마인 거야?
이게 아마 한 9천 정도 될 겁니다.
9천만 원이요?
보조금 안 받기 전에.
9천만 원의 보조금을 못 받지 않나요? 요즘에?
조금은 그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 9천만 원이나 돼요, 얘가? 얘가 GV70보다도 비싸고 그럼 80 가격인 거네요, 실제로는.
또 그렇죠.
얘를 왜 타요?
저도 그러니까 EV6도 타보고 아이오닉 5도 타봤는데 사실 이게 껍데기만 다릅니다.
네. 네. 아, 다 똑같은 차다.
네, 그 플랫폼도 eGMP로 똑같고.
그러면은 EV6랑 걔네들은 가격이 한 그래도 5, 6천 정도 아닌가요?
네. 그쵸, 걔네도 근데 이게 퍼포먼스다 보니까 거기에서 추가되는 게 있고, 그리고 이게 실내가 조금 고급스러운 게 있습니다.
네. 가죽이나 이런 거에서. 근데 그 9천만 원이면 사실 선택지가 너무 많잖아.
네네. 그러니까요. 이게 그래서 지금 안 팔려서 단종된다고 생산을 중단했다고 하는데 그런 이유가 좀 있지 않나.
<laughs>
하이테크 패키지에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아, 상대방에서 있으면 그 쌍라이트 켜주고 가지고 하는 그런 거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거 간지 옵션.
네네. 이게 하이테크. 아, 이거 디지털 사이드 미러.
이거 간지 옵션. 이게 좀 멋있습니다. 신형차 같은 느낌을 딱 주는.
보시면 이런 데가 이제 소재가 확실히, 네.
여기 알칸타라 느낌으로 되어 있긴 하네.
이것도 옵션입니다.
골프백이 한 개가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아, 거기 버튼이 있구나. 버튼을 누르시면은 열립니다.
네. 여기에서 그 소켓을 달면 220V를 꽂을 수 있습니다.
네. 간지납니다. 이건 잘했어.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걸 조금 안 좋아하는 게 편하긴 한데, 딱 보시면 좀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해치는 느낌?
예.
여기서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뚝 튀어나와 있어서 조금 어색한 그런 느낌은 있긴 합니다. 근데 장점은 야간에 아주 잘 보게, 밤에 비 온다 그러면 여기가 사실 썬팅 좀 짙게 하시는 분들은 안 보이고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뭐 상관없이 아주 잘 보입니다.
아. 실내는 여기 지금 보면 이게 가죽 옵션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가지고 있어요.
가죽 옵션 들어가 있고, 전기차 그래도 잘하는 게 저거 밑에가 뚫려 있는 거. 뚫려 있는 거 있고.
저는 근데 이것도 사실 마음에 안 드는 게, 전기차 이게 없어도 되잖아요.
예. 그쵸.
아예 없고 여기를 좀 더 지나가기 편하게 했으면 훨씬 더 전기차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게 퍼포먼스라 이 시트가 조금 그 스포티한 느낌으로 뽑아서 고급스러움이 좀 덜해요. 그냥 모델은 Signature Design Selection 이런 거 하면 엄청 고급스러운데 이거는 이런 뭐 piping 같은 것도 조금 유치한 느낌?
아, 그래? 아.
색깔은 이거 하나입니다.
<laughs> 아, 그래.
퍼포먼스는.
못 골라. <laughs> 그다음에 실내 공간 보시면 여기에 이제 놓는 거 있고, 그다음에 여기 밑에도 뭔가 수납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 밑에도 수납하는 데가 있고, 여기 수납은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EV 그거랑 비슷하다.
아, 사실 이렇게 열리는 것보다 그렇게 슬라이딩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아이오닉 그거랑. 그러게 이게 뭐 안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공간이 이렇게 있고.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중요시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러게요. 핸드폰을 이렇게밖에 안 되고 이렇게 일자로도 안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핸드폰은 여기에 이제 무선 충전되고.
아, 여기다가 한 대 정도 무선 충전할 수 있겠네요. 그러고 뒷자리를 한번 제가 타보겠습니다.
편하게 앉으면은 이렇게 머리가 닿아요. 근데 소재가 다 알칸타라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소재 자체는 고급스럽고 부드럽고, legroom은 제가 넉넉한 편이어서 키가 180이 좀 넘는데 legroom 넉넉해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다리가 되게 단출하다. 그 에어컨 공조기나 이런 버튼도 여기 공조기가 버튼이 없어가지고 에어컨 설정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엉따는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에. 컵홀더인가 이게?
컵홀더.
컵홀더가 여기.
이건 괜찮네요. 요새도 그냥 그물망 많은데.
예. 그래도 이 뒷자리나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긴 하는데, 아무리 고급스러워도 그 내가 기대하는 이 GV60의 가격대 대비해서는 너무 높아가지고. 이제 한번 운전 한번 해보실까요? 이게 이것도 회생제동을 켜고 끄고 할 수 있나요?
다 할 수 있죠. 저는 주로 one pedal로 하거든요. 이 paddle shift로 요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전기차에 paddle shift가 있어요?
근데 이게 회생제동 레벨을 결정하는 paddle shift거든요. 한번 여기 보시겠어요?
아,
지금 max로 돼 있죠.
여기, 아, max로 되어 있네요.
네. 이게 그러면 one pedal driving이고요.
네.
이렇게 paddle shift를 켜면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0단계면 아예 회생제동 없는 거죠.
이건 아이디어가 좋다.
네. 내연기관 오래 만든 자동차 회사의 노하우가 아무래도 있긴 하다. 근데 그 노하우는 아이오닉이랑 EV에도 있다. 저는 이 차 산 사람이 진짜 부자다, 뭔가 그런 느낌? 예를 들어 뭐 유니클로에서 200만원짜리 패딩이 나왔는데 그거를 사는 사람 같은 느낌?
<laughs> 이게 주행할 때는 계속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계속 보입니다.
그래도 화질이 되게 좋습니다.
후진할 때는 좀 이렇게 광각으로 주차를 편하게도 해주고
아, 여기 보시면은 기능이 여기 통풍, 열선, 그다음에 이거 횡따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토 홀드, 이건 파킹 카메라 보여주는 것 같고, 이거는 물건 가까이 있을 때 삐삐삐 소리 나게끔 하는 것 같고요. 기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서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여기 터치패드랑 돌리는 거 그런 거 있고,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저는 오토 홀드를 보통 꺼놔가지고요.
아, 오토 홀드를 아예 안 쓰시나요?
주차할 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쵸. 주차할 때만 꺼요.
양화 한강공원.
아,
그 티맵을 잘 안 쓰는 게 현대차 내비로 해야 HUD에 그게 떠가지고.
네. 네. 아, HUD 때문에.
네, HUD가 엄청 깔끔하고, 그리고 요것도 약간 이런 것도, 네, 증강현실이 처음에는 저 되게 신기하다 했는데 사실 뭐 거의 그렇게 의미가 없.
아, 증강현실. 네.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승차감이 좀 하드하다고 느껴지거든? 근데 다른 국산 전기차들을 타봤잖아.
거의 좀 비슷한 느낌?
아, 비슷한 느낌이야. 얘는 그런 걸 수도 있어. 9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부드러울 거라는 기대감을 좀 가졌거든. 되게 얘는 그러면 처음에 모델을 만들 때 좀 스포티한 전기차 EV6 GT 모델 약간 그걸 노리면서 만든 건가?
이거 퍼포먼스 모델이다 보니까 EV6 GT, 아이오닉 5N 약간 그런 포지션. 그래서 아마 승차감이 좀 하드한 것 같기도 하고, 세팅 자체가 퍼포먼스 모델이다 보니까 9천만 원의 전기차를 사겠다
어.
사실 요즘에 전기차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 벤츠에서도 EQE나 EQS 모델 나오는 것들, EQS는 좀 요새는 초과되니까 EQE 모델 할인 받고 사면은 가능하고, i4, i5도 가능할 거야 아마 9천만 원이면은.
아니면 i4 BMW.
또 SUV를 꼭 사야 된다 하면은 테슬라에서도 모델 Y도 있고 모델 3도 있고.
모델 Y. 모델 Y 그 RWD는 5,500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니까. 근데 이건 좋습니다. 만족도가 좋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EV나 아이오닉에도 있다, 다 있는.
예, GV6만 있는 게 아니었어?
아, 그거 다 옵션으로 넣으면 다 있습니다.
아, 이거.
GV에도 옵션 안 넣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불편하다고.
아. GV6 60을 사는 수요층의 니즈가 무엇일까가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제네시스에서도 그래서 이제 이게 현대차에서 하는 플랫폼, 전기차 플랫폼 eGMP인데 이게 아이오닉 5랑 EV6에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차기 전기차 플랫폼은 제네시스에만 넣겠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좀 차별화를 하려고.
국산차에 너무 많이 보급이 되다 보니까 이미지가 좀 떨어지는 역할이 있으니까.
네. 현기차는 그냥 eGMP로 가고 새로운 플랫폼은 제네만 넣겠다.
한번 여기서 살짝 밟아줄 수 있나요? 우와. 근데 확실히 퍼포먼스 모델이라 그런지 토크감은 되게 좋다.
되게 안 좋은데?
전기차는 확실히 그 초반 토크가. 근데 진짜 그 테슬라 모델 3 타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다, 승차감이. 저 이제 주차장에 왔는데 자동 주차 기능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주차공을 탐색을 합니다.
난 이게 모델 3에 있었는데 이걸 안 쓰던 게 너무 느리게 하고 박을 것 같은 거야.
저도 아까 써봤는데 진짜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있다 정도지 이게 현실적으로 좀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요.
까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진짜 뭐 왕초, 여기 찾았죠? 클릭해보세요.
이거 박으면 어떻게 되나요? 안 바뀌었죠?
이렇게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이걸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이거를.
아, 이거 손으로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끝까지?
예. 오.
오, 되게 못했다.
오. 근데 이거 보시면은 되게 삐뚤게 되는 것 같긴 한데
되게 못하는데?
몇 점일지 한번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주차장인데 오른쪽 차에서 여기 오른쪽은 침범을 완전히 했고 왼쪽은 누가 초보 운전에 운전하는 주차한 것처럼 좀 삐뚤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하면 이제 욕먹죠.
욕먹죠. 물론 이 현대차의 시도, 이 시도를 통해서 다음 기술이 나오고 하는 거니까 되게 응원하고 하지만 아직은 좀 갈 길이 멀다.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예, 이런 게 있다. 재밌다. 한 번쯤 써볼 것 같다. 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장점은 뭐 이런 다양한 옵션?
근데 사실 이거는 국산차만 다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차만이 특별하게 갖고 있는 그런 차별점이 있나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없고, 만약에 전기차를 사고 싶다고 하면 저라면 그냥 아이오닉 5랑 EV6 중에 디자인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시고 옵션도 뭐 넣고 싶은 만큼 넣으시고, 이게 퍼포먼스 모델이라 주행 거리도 그냥 현대차 롱 레인지보다 짧아요.
네. 현대차 롱 레인지는 500km 정도 나오죠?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는 한 300 후반 정도 나온다는 말씀이죠.
네, 300 후반이라 300 후반 뭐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그래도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또 겨울철에는 그 히터 때문에 뻥 연축이 많아가지고.
네. 히터를 켜면 200 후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지금 86% 남았는데 235km 가능하다고 뜨네요.
286%인데 235km요?
네, 지금 히터를 좀 세게 틀긴 했는데 확실히 그냥 롱 레인지로 갔으면 이런 상황에서도 300km가 나왔을 텐데.
그쵸. 이 차의 단점은 뭐라 생각하십니까?
단점은 뭐 가격이고, 장점은 가격 가성비가 떨어지다 보니까 진짜 아무도 안 사잖아요.
아, 약간 힙하다?
그런 측면이 있다. 옛날 테슬라 느낌? 테슬라 초창기 느낌?
그러면 약간 그런 사람들에겐 그게 좋겠네. 내가 전기차를 타고 싶고 국산차를 타고 싶고 사람들이 잘 안 타는 힙한 걸 타고 싶다 하는 사람에게는 gv60 중고차를 사면 되겠네.
그런 사람들. 네. 그쵸. 감가가 많이 됐으니까.
그쵸. 초반 감가가 되게 심한 것 같더라고, 엔카를 보니까.
네. 근데 이게 중고로 가면 5천 하잖아요? 4, 5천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530i 중고가 3,500, 4,000 이렇게 하는데 그걸 안 사고 이걸 산다?
<laughs>
옵션이 되게 많아서 타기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가격 대비 대안이 너무나 많고,
어김없이 들어오는 비판.
그다음에 그렇다고 그러면 얘가 승차감이 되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주행거리가 되게 좋은 것도 아니고, 되게 포지션이 너무 애매해가지고
그러니까 좀 종합하면 좋긴 한데 아이오닉 5나 EV6에 비해서 뭐가 더 좋은지 명확하게 알기 어려워서 그게 좀 단점이다.
딱히 그 메리트를 느낄 만한 포인트가 없다.
그렇죠.
GV60를 구매하실 의향이 중고차로라도?
생각은 거의 없고요. 그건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은데, 저는 산다면 아이오닉 5 롱 레인지로 살 것 같고, 그냥 후륜으로.
그 이유는?
그게 제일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4륜도 크게 필요가 없고, 후륜도 뭐 출력, 저는 할배 운전하기 때문에 어차피 퍼포먼스가 오히려 딱딱한 게 불편하거든요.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느낄 때 60에서 차별성을 주기 위해서 이런 가죽 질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포인트라든지 마감이나 되게 이런 거 신경을 많이 쓰고, 여기도 이렇게 포인트 이런 것도 막 넣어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크게 와닿지는 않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네, 특히 이 퍼포먼스 트림이 좀 패착인 것 같아요. 오히려 되게 조금 컴포트한 걸로 가는 게 더 어필하기 좋았다. 왜냐면 가격도 더 낮출 수가 있고, 퍼포먼스를 원하면 아이오닉 5N을 가겠죠.
사람들이 기대하는 딱 그거에 대비해서 너무 가격대가 너무 높아서 포지션이 너무 실패한 것 같다.
네. 네. 만약 제가 GV60를 살 거라면은 편안한 걸로 가기 때문에 뭐 한 7,000 정도의 고급스러운 아이오닉 5 이러면 뭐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죠. 퍼포먼스는 너무 조금 방향성이, 포지셔닝이 좀 애매하다.
오늘 이렇게 gv60 또 한번 봤는데 이 차 자체는 사실 좀 그런 메리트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런 제네시스의 도전 정신 되게 응원하고 더 좋은 차, 재밌는 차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